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고성에 왔다가 지금 대구로 올라가는 길입니다. 어, 채안이는 집에 있고 저는 혼자 내려왔다가 이제 일 보고 올라가는 길이거든요. 오후 다섯 시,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저녁이나 한 끼 했으면 싶어서 이렇게 번개 모임을 합니다. 그리고 오늘 오후 다섯 시 대구시 달성군 가창면 옥분리 삼백십오의 삼 번지 그쪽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뭐 거기에서 뭐 간단하게 저녁 식사 후 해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따가 뵈어요.